엄마 아빠 사랑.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 엄마 아빠. 행복. 아빠. 엄마 아빠. 사랑. 부모님
사랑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부모님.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키워주. 엄마 아빠. 부모님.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앞으로도 더 사랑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다시. 아, 이거 뭐야.
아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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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요. 다시.
어.
아니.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힘내세요. 힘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지금까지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했어요.
아이, 그만이라.
엄마 아빠 용돈 좀 물려주시고 또 꼬박꼬박 챙겨주세요. 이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아빠 사랑해요. 끝. 엄마 아빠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아빠 사랑해요. 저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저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부모님 고맙습니다.
엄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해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앞으로 말을 잘 듣고 앞으로도 더 사랑할게요.